하, 대단하다. 아니, 나 요즘 코인 하잖아. 아, 요즘 엄청 핫한 코인이 있거든? 하, 이거 아는 사람들만 아는 건데. 이게 비트를 비틀어 코인이라고 대기업 관련된 코인이거든? 요즘 입질이 슬슬 와. 내가 볼 때 이거 최소 10배 떡상각이야. 어? 350이면 3,500까지도 가니까. 나 너한테 더블로 갚을 수 있다. 야, 더블이 뭐야? 더 더블로도 갚지. 하, 요즘 존버 중인데. 응, 비트를 비틀어 코인. 어때? 완전 각이지. 나한테 350 버려보는 거 어때? 이유 타당하지 않아? 어? 아, <laughs> 아, 코인은 도박. 음, 네가 뭘 알아? 아, 야, 빌려주기 싫으면 빌려주기 싫다고 얘기를 해. 은혜 너 은근 쪼잔한 사람이었구나. 저번에 쿨레나던 박은혜 어디 갔냐? 응, 쩐내 난다.